설아, 설아, 할머니랑 까까 가지러 가?
여기 있어. 여기다 갖다 놨어.
잘 갔다 와.
여기다 갖다 놨어. 문 열고 와봐서 그렇게 알 것이요.
어? 할머니가 우유 줬어? 아, 까까 줬어 할머니가? 고맙습니다 했어?
엄마 하나 줘.
설아, 할머니 고맙습니다 해.
엄마 하나 줘. 깎아줄게.
엄마 줄 거야? 아, 고마워. 까까야? 설아,
앉아, 앉아, 이제. 아이고.
앉아 했어?
이거 나 이뻐 있게.
<laughs> 설아, 할머니가 까까 가져온다.
안 오는 거야지.
설아, 주세요 해봐. 주세요. 할머니 주세요 해봐. 주세요.
이거 단단해서 뭐. 이따 다 이따 갖고 가게. 응?
네. 까주세요.
야, 이놈아 눈알 까자는 것도 물어.
<laughs> 주세요.
<laughs>
옳지. 주세요. 윙크도 한번 해. 윙크, 윙크. 옳지.
아, 꼬자리, 아, 꼬자리. <laughs>
고맙습니다. 해서 고맙습니다.
응?
네.
동생이 나 미웠다.
야, 너 맛있어? 우유 줘?
우유, 우유.
<laughs> 아이, 잘 먹네.
어저 고기가 안 비어.
<laughs> 아이, 너무 웃겨. 코 흥 해, 설아.
동생 미워 그래.
흥. 흥 해봐. 흥.
흥 해봐.
너 흥 할 줄 알아?
응. 응.
못하네.
애기는 애기다, 너도. <laughs> 고개를 요리하지 마고.
<laughs> 어떻게 먹는 거야, 컵을.
비틀어져갖고.
<laughs>
<laughs> 말하면 네가 갖고 먹고.
아유, 웃겨.
네가 갖고 마셔.
눈 감아, 그럼. 눈 감아봐. 어, 옳지. <laughs> 웃겨, 설이. 주세요.
야, 까지 찢어줄게.
네, 해야지.
짠.
말.
응, 짠.
옳지, 짠.
어찌 찢어.
<laughs>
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인사해봐.
그래, 아까 어머니들이 다 자기 그러는 거 봐.
할머니랑 놀아.
어?
이따 오면 어머.
<laughs>
엄마.
엄청 커, 현이.
오야, 엄마인지 알아 또?
울지 마, 울지 마.
엄마인지 알아?
울지 마. <laughs>